진새골 가정문화연구원 원장 박호근 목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들어주면 해결됩니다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부부 사이의 친밀감을 느끼고 이를 표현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표현하는 것을 잘 못하면 또 갈등을 겪는 부부가 많아집니다. 문제는 서로가 생각하고 원하는 친밀감이 다를 때 생기는 것입니다. 한쪽은 정신적, 신체적으로 완전히 밀착되는 관계를 바라는데 다른 한쪽은 사생활을 고집하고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려는 것 때문에 갈등이 생기는 것입니다. 상담해온 젊은 부부는 서로에 대한 불만이 많아 보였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집안일에 소홀하고 친한 친구들과의 시간을 갖고 늦게 집에 들어오는 것에 대한 불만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불만이 폭력으로 나타나고 결국 아내는 큰 상처를 받고 남편을 불신하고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고 음주 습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친밀감이나 서로에 대한 사랑이 느껴지지 않았고 서로가 고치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혼하겠다는 생각으로 서로에 대한 불신의 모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부부 사이의 친밀감은 성장 과정과 부모의 태도 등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어떤 형태로든 친밀감을 표현하는 분위기에서 자란 사람은 서로 살을 맞대고 말로 표현하는 것을 친밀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무뚝뚝한 부모 밑에서 자란 사람은 그저 집안에서 함께 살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여겨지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해서 결혼한 부부지만 아내는 남편으로부터 용납과 지지를 받고 싶어 하는데 남편은 아내가 잘하는 것이 없어서 격려와 사랑을 표현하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배우자와 함께 살지만 서로에 대해서 들어주려는 태도가 아닌 비난하고 경멸하고 무시하는 악순환의 고리가 계속 반복되는 것입니다. 부부관계에서 가장 큰 문제는 대화의 부재 때문입니다. 부부의 문제는 대화를 시작하는 순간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부부 사이의 민감한 주제나 자칫 언쟁으로 비화될 수 있는 문제를 속 시원하게 털어놓는 방법으로 타임아웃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말하는 순서를 정하는 것입니다. 열쇠나 또 펜이나 책과 같이 특정한 물건을 준비하고 이 물건을 가진 사람에게 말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입니다. 또 오 분, 십 분 정도 말한 후에 상대방에게 이 물건을 넘겨주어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는 식입니다. 중요한 점은 문제 해결책을 찾으려는 것보다 대화 자체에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부부의 모든 문제는 들어주면 해결됩니다. 이제 배우자의 말에 잘 귀를 기울여서 더 이상 머리 아픈 남편, 가슴 아픈 아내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